세상에 이게 웬 진수성찬이야? 아빠, 내 여자친구 요리 엄청 잘해. 한 번 먹으면 아빠도 못 헤어나올걸? 벌써 발불출이냐. 어쨌든 내가 이렇게 훌륭한 집밥을 먹어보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다. 맛있게 드세요, 아버님. 그냥 엄마가 요리할 때마다 재밌어 보여서 많이 보고 따라 하다 보니 흉내낼 정도로만 할 줄 알게 됐어요. 그것도 못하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당연히 자랑거리지. 나라면 요리 잘하는 와이프 업고 다녔을 거다. 그래서 내가 앞으로 여자친구 업고 다니려고. 너무 밥해달라 그러지 마. 부담스러워서 도망갈라. <laughs> 아니야, 이 사람도 그랬어. 결혼하면 아침 저녁은 꼭 해주겠대. 아이구야, 쉽지 않을 텐데. 괜찮아요, 아버님. 저 프리랜서라서 근무 시간이 자유롭거든요. 아버님만 괜찮으시면 아버님 반찬도 앞으로 만들어 드리고 싶은데. 됐다 됐어. 신랑만 잘 챙기면 되지 무슨. 아빠, 괜히 그러지 말고 며느리가 해준다는데 받아. 그래도 되는지 모르겠네. 염치가 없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버님. 제가 해드리고 싶어서 해드리는 건데요, 뭘. 아휴, 그렇게만 해주면 정말 감지덕지지. 갑자기 눈물이 나려고 그러네. 에이, 아빠 또 옛날 생각했지? 어휴, 어머, 아버님, 여기 휴지라도. 고마워. 애들 엄마 죽고 나서는 내가 한 번도 우리 애들 위해서 이런 제대로 된 집밥 한 번 못 차려줬어. 먹고 사는 게 바쁘다고. 그런데도 애들이 잘 자라줘서 그건 참 고마운 일이지만 먹을 거 못 먹고 자라게 만든 것 같아 내 마음이 늘 무거웠거든. 어느 정도 사정을 들었어요. 아버님 혼자서 아들 둘 키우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겠어요. 고생도 아니었어. 난 고생이라고 느끼면 안 되는 능력 없는 아빠였으니까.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요. 하늘이 두 쪽 나도 아빠는 아빠인데 이하고 도련님도 아버님이 혼자서 얼마나 고생하며 키웠는지 다 알 거예요. 그럼 다 알지. 아빠, 이젠 내가 효도할게. 아빠 덕분에 잘 먹고 잘 컸으니까 앞으로는 내가 아빠 잘 먹이고 잘 돌볼 거야. 마음만으로 충분하다. 너희 둘만 잘 살아주면 난 더 바랄 게 없어. 괜히 나 신경 쓰지 말고 결혼해서 둘만 위하며 살아라. 무슨 소리세요? 이제 아버님도 제 가족인데 제가 챙겨드릴 거거든요. 아빠, 아, 저 자식은 꼭 분위기 좋을 때 불쑥 나타나서 초치더라. 도련님한테 왜 그래? 도련님 학교 마친 거죠? 와서 식사하세요.
아, 좀 비켜요. 엄마마. 야, 임마, 왜 사람을 밀고 그래? 네 형수 될 사람 넘어질 뻔했잖아. 그러게, 누가 사람 앞길 막으래? 뭐? 나 괜찮아, 오빠. 도련님, 아직 밥 안 먹었죠? 같이 식사해요. 내가 왜 그쪽 도련님이에요? 아직 형이랑 결혼도 안 했으면서. 네? 저, 저 말하는 싸가지 좀 봐. 야, 너 뭐라고 그랬냐? 당장 사과해. 어, 지금 한숨 쉬었냐? 뭘 잘했다고 한숨을 쉬어? 아! 오빠, 왜 사람을 때리고 그래? 저 자식은 이렇게 다뤄줘야 해. 말이 안 통하는 놈이라. 말이 안 통해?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 누군데? 뭐 이 자식아? 어디서 눈 부릅뜨고 째려봐. 너 때문에 엄마가 죽었어. 그럼 평생 눈깔이라도 깔고 살아야지. 아버님, 좀 말려보세요. 이러다가 큰일 나겠어요. 냅둬. 남자애들은 원래 저렇게 싸우면서 크는 거야. 네? 하루 이틀 있는 일도 아니라서 딱히 놀랄 것도 없다. 다 내가 자식들을 부족하게 키운 탓이지. 오늘 좋은 날인데 분위기 망치지 말고 썩 꺼져. 안 그래도 올 생각 없었거든. 아빠가 등록금만 냈어도 새벽 늦게 들어올 생각이었어. 그러게 왜 제때 등록금을 안 넣어서 대낮부터 얼굴 보게 만들어. 대학 보내줬으면 그걸로 고맙게 생각하고 등록금은 네가 알아서 벌 생각을 해야지. 어디서 아빠한테 구걸이야? 대학원 학비까지 아빠한테 얻어다 공부한 주제에 형이 할 말은 아니지 않아? 뭐 이 자식아? 아, 좀 그만해. 도련님, 식사 안 하실 거면 얼른 가보세요. 제가 정리할 테니까. 에휴, 짜증나 죽겠네. 야, 야, 너 이리 안 와? 사과하고 가라고. 남자 셋만 살아와서 그런가 집안 돌아가는 게 참 질서 없고 무자비하네. 다들 나쁜 사람은 아닌데. 남편이 말해주길 엄마가 아주 어릴 적에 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혼자 아들 둘을 키웠고 남편과 도련님은 나이 차이가 무려 아홉 살 차이가 납니다. 남편은 자기 엄마가 죽은 것이 항상 도련님 때문이라고 했어요. 어릴 적 도련님이 시어머니와 외출했다가 잠시 은행을 본다고 눈 돌린 사이에 도련님이 은행을 뛰쳐나갔는데 시어머니가 그런 도련님을 찾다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해요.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시아버지가 이 같은 형제 사이를 방관만 했다는 거예요. 셋이 한자리에만 있으면 이렇게 개판이 되는 집이었습니다.
얼마 후.
아버님, 제가 반찬 좀 해왔어요. 제가 일이 있어서 나서는 김에 반찬 그냥 두고 가려고 했는데 마침 계시네요. 아니, 갑자기 이렇게? 아, 혹시 부담스러우세요? 아니, 아니, 부담스러울 리가 있겠어. 나야 너무 고마운데 괜히 결혼 전부터 예비 며느리 고생시키는 것 같아서 그러지.
요리하는 거 어려운 일도 아니고 저는 아빠가 없어서 아버님이 제 아빠처럼 느껴지거든요. 아이고, 영광이네 영광이야. 너무 고마워. 맛있게 드세요. 아, 그리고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제 전화번호 있으시죠? 어, 있지 그럼. 내가 마음대로 연락해도 되나 모르겠네. 당연히 되죠. 가족인데. 고맙다 고마워. 내가 말년에 복 받으려고 그러나 보다. <laughs> 그럼 가볼게요. 잠깐만, 안 그래도 내가 할 말이 있었는데. 저한테요? 원래 우리 큰놈 데리고 같이 말하려고 했는데 너한테 미리 의논할까 싶다. 네, 말씀하세요. 우리 집에서 해가는 혼수 말이야. 그거 내가 이 집 팔아서 보태주고 싶거든. 네? 집을 파시면 어떡해요? 나는 이제 혼자고 작은 놈도 외박이 잦아서 큰 집은 필요 없어. 그냥 방 두 개 있는 작은 집으로 이사 갈까 싶거든. 그래도 아들 집안 쪽에서 집 살 돈은 해줘야지. 에이, 괜찮아요. 아무리 그래도 아버님 아직 정정하신데 여윳돈은 갖고 계셔야죠. 그리고 집은 우리끼리 전세로 시작하기로 했어요. 전세할 돈은 되고 그것도 만만찮을 텐데 요즘 워낙 집값이 비싸니. 네, 돈에 맞게 구해야죠. 대출이랑 여기저기 돈 끌어서 몸에 맞지 않는 집에 들어가 사는 것보다 돈 모아서 여유 있을 때 집도 사고 평수 늘리고 괜찮은 집 들어가려고요. 내가 보태주려고 했는데. 도련님 대학 등록금도 아직 한참 남았잖아요. 도련님 훗날 장가 보내려면 결혼 자금도 있어야 하고 그 돈은 그때 쓰세요, 아버님. 미안해서 어쩌나. 그래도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해. 난 내줄 준비되어 있으니까. 하하, 네, 말씀만 들어도 감사해요. 저랑 남편은 시댁 근처에 집을 얻었습니다. 식도 올리기 전에 손길이 많이 필요한 시댁으로 거의 살다시피 들르며 지냈습니다. 저는 시아버지와 남편뿐만 아니라 한 번씩 얼굴 비추는 도련님도 챙겼습니다. 그러다 보니 까탈스럽고 차갑기만 하던 도련님은 어느 순간부터 제 눈을 피하지 않았고 제 인사에 고개를 끄덕이는 정도는 되었습니다. 도련님. 왜요? 어제 제가 갖다 준 반찬 중에서 메추리알 장조림만 다 없어져 있던데 그거 도련님이 다 먹었죠? 먹으라고 갖다 놓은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도련님이 그거 좋아하는 것 같아서 다음엔 더 많이 하려고요.
뭐 그렇게 막 좋아하는 것도 아니거든요. 도련님 초딩 입맛이죠? 네? 아니요. 맛있는 반찬만 쏙쏙 골라 먹던데 뭘. 아니라니까요. 알았어요, 알았어. 아무튼 앞으로 도련님이 좋아하는 반찬 잔뜩 만들어 줄게요. 대신 약속 하나만 해줘요. 약속이요? 잠은 집에서만 자기로. 예전보다 최근에 집에 많이 들어오긴 하는데 그래도 아직 일주일에 네 번은 외박하잖아요. 내가 무슨 미성년자도 아니고 어디서 자든 무슨 상관이에요. 도련님이 집에 자주 들어와야 이 집안의 칙칙한 분위기를 제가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요. 저 이렇게 우중충한 집에 시집 오면 무서워서 못 산단 말이에요. 무슨... 알겠죠? 보아하니 도련님 계란 요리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앞으로 계란 요리 꼭 할게요. 참나. 약속하는 거예요? 뭐해 여보? 학교 갔다 올게요. 다녀와요. 또 저놈 밥 챙겨줬어? 당신이 무슨 제 엄마야? 왜 자꾸 저런 놈 신경 써? 쟨 대접받을 자격 없는 놈이야. 왜 그래? 내가 보기엔 너무너무 엄마를 그리워하는 것 같은데. 웃기시네. 그립다는 놈이 엄마 기일에 납골당 한 번을 안 찾아가 봐? 오빠, 난 화목한 가정에서 살고 싶어. 그러려면 오빠가 도련님이랑 화해를 해야 돼. 안 그럼 나 이 집에 시집와서 살 자신이 없어. 화해해. 오빠가 형이잖아. 솔직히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도련님이 어머님 사고나게 유인한 것도 아니잖아. 그게 그거지. 지가 은행을 뛰쳐나가지만 않았어도 엄마 안 죽었어. 도련님도 그때 겨우 여섯 살이었어. 여섯 살이면 애기야 오빠. 애기 때부터 줄곧 살인자란 소리 듣고 자라면 얼마나 상처가 곪았겠어. 어, 오빠도 엄마가 그립고 안쓰러운 마음에 괜히 탓할 사람이 필요했단 거 알아. 근데 이만 그만 탓할 때도 됐어. 실은 나도 알고는 있는데 그게 그래. 어쩌면 나도 걔를 나무라는 게 습관이 되어버렸는지도 모르겠다. 도련님 요즘 겨우 집에 들어오는 횟수도 늘고 아버님도 은근 좋아하시는 것 같아. 오빠만 마음 좀 풀면 내가 이 집에서 숨쉬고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알았어. 얘기해볼게. 그래, 어른이다 우리 자기. 남편은 정말로 그날 저녁 도련님과 한 식탁에 앉아 식사를 했습니다. 지난날에 대한 이야기도 하면서 도련님과의 갈등을 풀었어요. 생각보다 수월하게 풀린 마음이었고 두 사람은 무려 십오 년 만에 화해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제 결혼식은 더없이 행복하게 진행되었어요. 신혼여행을 떠나는 순간까지도 그 행복은 이어졌죠. 그러나 신혼여행을 다녀온 후 시댁에서 하룻밤을 지내면서 예상치 못한 지옥을 맞게 되었습니다.
미친놈이 어디서 형한테 큰 소리야. 형이 시키면 예 하고 따를 것이지. 이제 와서 형 노릇하려고 하지 말지. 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너 같은 게 형일 바에는 혀 깨물고 죽는 게 낫겠다. 그럼 그렇지. 너 같은 망나니가 개과천선 했을 리가 없지. 부모 죽이고 멀쩡한 놈이 어디 있겠어. 닥쳐. 나 이제 네가 나더러 엄마 죽였다고 하는 거 가만히 듣고만 있지 않을 거거든. 안 듣고 있으면 어쩔 건데 패기라도 하게. 못할 줄 알아? 그동안 네가 나 팬 거에 비하면 한 주먹까지는 별것도 아니야. 그래, 쳐라 쳐. 어디 한번 쳐보라고. 아, 여보, 여보 왜 이래? 왜 또 싸우고 그래? 두 사람 화해했잖아. 무슨 일인데 갑자기 주먹다짐이야. 왜 그래요, 도련님? 네? 아, 짜증나 진짜. 나 오늘 안 들어와. 도련님, 도련님! 저놈 저거 새벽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당장 문 걸어 잠궈. 어쩐지 요 며칠 잠잠하다 했다. 너희들이 그럴 위인이 아니지. 아버님 말려주셨어야죠. 지난번에도 말했잖니. 말려서 되는 거면 진작 말렸다고. 아버님도 참. 당신은 왜 그래? 다 풀었다고 해놓고. 쟤는 절대 사람 안 돼. 화해? 화해는 개뿔. 화해한 거 취소다 저 썩을 놈. 대체 무슨 일이냐니까? 그냥 제 인성 문제지. 오랜만에 또 철딱서니 없는 사고 쳐서 그런 거야. 당신이 크게 신경 쓸 일 아니야. 철딱서니 없는 문제 뭐. 있어 그런 게 말하기도 부끄러운 사고. 그게 뭔데? 아 몰라. 말하기도 싫어. 나 씻을래. 아버님은 둘이 왜 싸우는지 들으셨죠? 들었지. 두 사람 왜 싸운 건데요? 도련님이 무슨 사고를 쳤길래 옛날보다 더 못한 사이가 됐대요? 글쎄다. 그 부분은 못 들어서. 아, 네. 너무 신경 쓰지 마라. 그래도 화해라는 걸 한번 해봤으니 저러다 괜찮아질 거다. 네. 도련님이 집을 박차고 나가고 그 뒤로 남편은 정말 도련님이 새벽이라도 들어오지 못하게 잠금 장치를 이중 삼중 걸어버렸어요. 아버님은 그것을 또 반감만 했고요. 결국 제가 남편 잘 때 몰래 일어나 걸어놓은 잠금 장치를 풀어놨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도련님이 쳤다는 철딱서니 없는 사고가 여자 문제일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 말하기도 부끄럽다고 했던 남편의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도련님이 아무리 엇나가고 막장처럼 살아왔다고 해도 여자 문제로 사고칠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남편도 아버님도 도련님을 향해 그럼 그렇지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무래도 제가 모르는 도련님의 비밀이 있는 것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무슨 소리야? 누가 들어와? 음. 쉿. 음. 형수님, 쉿. 저예요, 저. 도련님? 형 깨면 다 끝이니까 입 다물고 조용히 나오세요. 이런 미친, 이게 무슨 상황이야? 설마 나한테 허튼 짓이라도 하려는 건가? 만약 도련님 여자 문제로 사고친 게 맞다면 지 형한테 복수하려고 날 건들기라도 하려는 건가? 빨리 나오라고요. 일 크게 만들고 싶지 않으면. 음. 여보, 여보 일어나. 어휴, 저 인간 한 번 자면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자는 게 문제야. 형수님. 아, 아! 쉿, 제발 조용히 하세요. 부탁드려요. 할 말이 있어서 그래요. 할 말? 조용히 하실 거죠? 네, 뭐. 손 뗄 테니까 소리 지르면 안 돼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들어왔어요? 상황 어떻게 됐는지 물어보려고 방에 들어온 거예요? 아무리 궁금해도 그렇지 엄연히 신혼부부 방인데 그렇게 몰래 들어오면 어떡해요? 그건 미안해요. 지금 시간 아니면 형수님한테 말할 타이밍이 없을 것 같아서요. 뒷상황 궁금한 게 아니었어요? 그런 건 상관없어요. 안 봐도 뻔하지 뭐. 내 욕이나 했겠죠. 그럼 뭐 때문에? 우선 그거 먼저 확인할게요. 제 손 잡아주면 안 되겠어요? 저는 형수님이 꼭 제 손 잡았으면 좋겠는데. 뭐라고요? 설마 이도련님 진짜 나한테 허튼 짓이라도 하려고 이러는 건가? 얼른 내 손 잡아요. 이봐요 도련님. 도련님이 밖에서 무슨 사고를 치든 도련님 편에 서려고 했는데 이건 아니에요. 어떻게 날 바깥 여자들처럼 바라볼 수가 있어요? 나도 도련님한테 형수라고요. 네? 내가 잘 챙겨줘서 가벼운 여자로 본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형수님. 이 나쁜 놈? 잠시만요, 형수님. 오해예요. 저 형수님한테 관심 없어요. 형 아내한테 눈 돌아가면 그건 진짜 미친놈이죠. 네? 아니 그럼 왜 손을 잡으라고 해요? 그 손이 그 손을 뜻하는 게 아니라 그럼 이거 먼저 보세요. 이게 뭔데요? 제가 형 몰래 찍어온 동영상이에요. 동영상이요? 네, 형수님 상처받을까봐 감추려고 했는데 형수님한테 비밀로 하는 게 더 몹쓸 짓 같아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더 빨리 알려드렸어야 하는데 죄송해요. 대체 뭔데 그래요? 어디 한번 봐요. 도련님이 보여준 동영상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알고 보니 이미 전에 이 집에 들어와 며느리처럼 살던 다른 여자가 있었더라고요. 그 여자가 임신했다면서 다시 돌아오고 싶어 한다는 말을 남편이 도련님에게 하고 있는 영상이었어요. 동영상.
야, 나 신혼여행에서 오늘 돌아왔어. 그리고 너 때문에 십몇 년을 불행했던 우리 가족이 겨우 화목해졌어. 그런데 그 여자가 오면 또다시 불행해질지도 몰라. 그러길 바라는 거야? 형 웃긴다. 지금 내 탓하는 거야? 형수님이랑 결혼 약속해놓고 전 여친 계속 만나면서 임신까지 시킨 게 누군데? 형수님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네가 입 다물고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아무도 안 다쳐. 내가 네 형수한테 미안해할 일도 없고. 정말 양심도 없다. 매번 나한테 양심 없이 밥 먹고 산다고 하는데 형이야 말로 그래. 내가 나만 좋자고 이러는 거야? 우리 모두를 위해서잖아. 난 결혼했으니까 네가 그 여자랑 애 데리고 떠나주면 아무 문제 없어. 넌 어차피 아무 여자든 관심도 없고 결혼 생각 없잖아. 아무리 그래도 형이 임신시킨 여자 데리고 살 만큼 정신 상태가 엉망이지 않거든. 야, 잘 생각해봐. 너랑 나랑 피를 나눈 형제야. 내 새끼가 네 새끼고 네 새끼가 내 새끼고 그런 거지. 미친 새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생각하기 나름이라는 거야. 네가 그 여자하고 살면서 네 새끼라 생각하고 좀 키워. 어차피 유전자는 맞을걸? 어차피 한 핏줄 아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더 늦기 전에 형수님한테 사실대로 얘기해. 싫다고 했다. 너 내 동의 없이 멋대로 말하기만 해라. 그땐 진짜 너랑 나랑 절연할 줄 알아. 글쎄, 나는 형이랑 절연하기 싫단 이유로 비겁하게 살 생각은 없는데 형이 나한테 그 정도로 소중한 사람은 아니라서. 뭐 이 새끼야? 도련님이 남편과 대판 다퉜던 이유가 바로 남편의 엄청난 비밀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다정했던 남편이 어떻게 제 뒤에서 이런 파렴치한 짓을 하고 있었는지 배신감과 치욕스러움에 화가 머리 끝까지 나더군요. 저는 끝내 도련님 앞에서 눈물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도련님이 제게 손을 잡자고 한 이유가 바로 같이 남편의 나쁜 짓을 응징하자는 뜻이었더라고요. 저는 그날로 흔쾌히 도련님과 손을 잡았습니다. 도련님은 저보다 더 최선을 다해서 남편을 소송할 수 있는 증거물들을 수집해 주었습니다. 그런 도련님을 보면서 엉망진창인 사람은 도련님이 아니라 남편이었다는 것도 깨닫게 되었죠. 저게 뭐야? 저 사진이 어떻게 여기에... 왜? 아주 잘 아는 사람들이라 반가워? 여보! 애기가 당신이랑 참 많이 닮았더라고. 내가 내 남편이랑 쏙 빼닮은 아이를 내 배가 아닌 남의 여자 배로 태어난 자식한테서 보게 될 줄은 몰랐어. 어떻게 이런 서프라이즈를 다 생각했어? 아니 여보, 일단 들어봐. 내가 다 설명할게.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해? 당신 가족 사진이 저렇게 크게 걸려서 다 설명해주고 있는데.
대체 어디서 저런 사진을 찾아온 건지 모르겠는데 오해야. 저 여자 내 스토커라고. 내가 스토커한테 시달리고 있단 사실 얘기하면 당신이 걱정할까봐 차마 말 못하고. 하하하, 겨우 생각해낸 게 스토커야? 정말 일차원적인 변명이다. 핑계가 신박하면 그래도 내가 똑똑한 놈한테 속았구나 할 텐데 이렇게 멍청한 티를 내버리면 속은 나까지 바보 천치가 되는 기분이잖아. 여보, 여보 진정해. 이거 누가 알려준 거야? 구원자, 그 자식이지. 맞지? 내 이 자식을 그냥, 이 새끼 어딨어? 누가 알려줬는지가 뭐가 중요해. 그런다고 내가 알고 있던 것들이 없었던 게 돼? 나는 도련님한테 너무 고마워. 이 사실도 모르고 계속 당신하고 살았으면 내 인생이 아까워 죽을 뻔했잖아. 아니야 여보. 저 여자랑 나랑 더는 상관없어. 애도 지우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지가 멋대로 숨어서 낳은 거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이야. 그거면 되잖아. 나한테 최악의 남편일 거면 저 여자한테는 최상의 남편이던가. 이쪽 저쪽 다 최악이면 그냥 쓰레기밖에 안 되잖니. 나 여태 재생 불가한 쓰레기를 씻어서 새 것처럼 만들려고 했던 거야. 제대로 헛짓거리 했네. 아니 여보, 난 당신한테 잘하려고 했어. 잘하고 있었고. 그 구원자 자식이 당신한테 말하지만 않았어도 당신은 아무것도 모르고 쭉 행복했을 거야. 그러니까 그건 전부 그 구원자 새끼 때문이야. 당신 같은 사람을 형으로 둔 도련님이 너무 불쌍하다. 뭐? 지금 지 엄마 황천길 보낸 새끼를 감싸고 도는 거야? 설마 그 자식이랑 나 몰래 만나고 있었던 건 아니지? 뭐 눈에 뭐만 보인다더니 당신이 누구 몰래 헛짓거리 하는 사람이니까 그렇게밖에 못 보나 보네. 우리 그만 이혼하자. 합의는 필요 없어. 소송할 거니까. 이혼? 미쳤어? 우리 며칠 전에 신혼여행 갔어. 혼인신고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무슨 이혼? 이혼하는데 적정기간이 있니? 원래 반품도 받자마자 바로 해야 하는 거야. 그리고 어! 미쳤어? 사람 죽이려고 작정했어. 액자로 머리를 치는 게 어딨어? 네 새끼 남한테 키우라고 떠넘기는 무책임한 놈은 좀 처맞고 정신 차려야 돼. 그 여자랑 결혼하든 지랄을 하든 네 새끼 네가 키워. 안 돼 여보, 가지마. 그 여자 있을 땐 집구석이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었다고. 그럼 더 잘 됐네. 넌 그런 못된 년한테 평생 시달리면서 살아야 돼. 어쩜 그런 말을 해? 나 사랑한 거 아니었어? 우리 부부야. 부부지. 그 전엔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고. 근데도 넌 그년 만나고 애까지 만들었잖아. 그건 그 여자가 하도 끈질기게 달라붙으니까. 그렇게 마음 약해서 네 가정 어떻게 지키겠니? 나 때문에 마음 졸이며 왔다 갔다 두 집 살림 하지 말라고 네 자식 키우라고 보내주잖아.
난 가기 싫다니까. 애도 내가 낳으라고 한 거 아니니까 그 여자가 알아서 하겠지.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넌 어쩜 네 동생도 네 자식도 참 쉽게 버리고 힘든 건 다 남 탓이구나. 내가 네 그 썩은 정신상태를 싹 바꿔놓을 순 없겠지만 금융치료 정도는 해줄게. 아주 유능한 변호사 써서 혼인 무효든 사기 결혼이든 다 걸고 위자료 다 청구할 거야. 곧바로. 도련님, 일 끝났는데 같이 소주나 한잔 하러 갈래요? 괜찮았어요. 큰 소리 나서 조마조마했는데 들어오지 말라고 하셔서. 하하, 걱정은 잘 끝냈으니까 걱정 마세요. 잘 끝냈다니 다행이네요. 형수님의 새 삶을 축하하러 가요. 이제 형수도 아닌데 누나라고 불러요. 그럴까요, 누나? 누나 짐은 내가 챙겨서 택배 부칠게요. 다신 이 집에 발 안 들여도 돼요. 고마워요. 역시 동생밖에 없네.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는데 형이라는 놈이 다시 한번 더 동생 보고 엄마 죽였다 어쨌다 얘기 꺼내면 나처럼 대갈통을 후려 갈겨버려요. 그리고 다시는 그놈 얼굴 보지 말라고. 나처럼. 알겠지? 네. 엄마 잘못되신 거 동생 잘못 아니야. 그러니까 평생 그것 때문에 자책하면서 괴로워하면서 살지 말라고. 내가 이 결혼 망한 거 나 때문이다 자책하고 괴로워하면서 살면 좋겠어? 아님 그냥 훌훌 털고 다시 씩씩하게 사는 게 좋아? 당연히 훌훌 털고 잘 사는 게 좋죠. 어머님도 그러실 거라고. 누나. 저는 도련님 덕분에 수월하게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시아버지는 남편과 제가 이혼한 것에 대해서까지 방관하며 그러려니 넘겼어요. 이혼하고서는 사실상 남편 집안과 상종할 일이 더는 없지만 도련님과 누나 동생으로 좋게 남아서 의남매처럼 지내게 되었습니다. 도련님은 아예 그 집을 나와서 혼자 생활을 시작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힘들어도 그 집에서 구박하는 형과 방관하는 아버지 사이에서 그저 그 모든 걸 자기 잘못이니 당연히 자기가 감내해야 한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형이라는 작자가 지 살자고 자기 애 낳은 여자하고 애까지 책임지고 데리고 떠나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가서 살라는 미친 소리까지 했겠죠. 한번 삐끗했지만 다시 기운차게 시작하려는 저처럼 도련님도 이제는 아픔을 딛고 일어서기를 바래봅니다. 뭐? 없어? 응, 없어. 희죽거리면서 사람 열받게 하지 말고 좋은 말로 할 때 이실직고 해라. 내 애 낳았다며 책임지라며. 그래서 이혼하고 왔잖아. 근데 애가 없다니 이게 무슨 말이냐고. 내가 거짓말 한 거야. 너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꼴 보기 싫어서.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그런 어마어마한 짓을. 그럼 그 애는 누구 애야?
조카야. 보러 갈 때마다 옆에 누워서 같이 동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어뒀지. 너 죽을래? 네 가짜는 장난 때문에 내 인생 개판 났다고. 웃기시네. 너 만나서 인생 개판 난 나는 눈에 보이지도 않지? 나 니네 집에 들어가서 살던 사람이야. 며느리 노릇하면서. 근데 조건 좋은 여자 나타나니까 바로 나 쫓아냈잖아. 너도 나보다 좋은 남자, 돈 많은 남자 만날 기회를 준 거라고. 그래도 사랑놀이는 한번 해봤으니 된 거 아니야? 너도 그 여자랑 사랑놀이 한번 해봤으면 됐지. 남은 그렇게 헌신짝 버리듯 내팽개쳐놓고 지는 얼마나 잘 살려고. 에라이 양심도 없는 놈아. 난 이제 남은 생을 너 죽사발 만드는 데 쓸 거야. 그러니까 항상 긴장해. 왜 내 주위에는 이렇게 도움 안 되는 것들 뿐이야. 아이씨, 재수가 없을라니까. 네가 제일 재수 없어, 이 새끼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